안녕하세요, 드림잉크입니다. 지금 이 시간에는 MG5750 언어 설정 변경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지금처럼 이렇게 메인 창이 보이시고 Copy, Scan, Cloud라고 보입니다. 자, 여기서 OK 버튼에 위 아래 버튼 요거를 간단 빨리 움직이는 거는 위에를 한 번만 누르면 Setup이라고 보입니다. 자, 여기서 선택을 하시고 그럼 첫 번째 이렇게 잉크 네 가지 표시된 표시가 보이고요. 여기서 오른쪽 방향키 한 번 그러면 Device Setting이라고 나옵니다. 자, 가까이 보시면, 자, 보이시죠? 자, 여기서 OK를 누르고, 자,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보이시죠? 하나, 총 가서 네 번만 내려가면 되죠. 여기서 OK를 누르는 겁니다. 여기서 English라고 바로 나옵니다. 여기서 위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한국어 보이시죠? 그래서 OK를 눌러줍니다. 그리고 이때 고객님들이 언어 설정하시는 도중에 간혹 가다가 그 동의 안함을 누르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 바로 보시면 펌웨어 업데이트라고 보입니다. 요거를 한 번 더 OK. 여기 보시면 업데이트 알림 설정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서 선택. 지금 5% 되어 있죠. 근데 간혹 고객님들은 이게 ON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off로 바꿔서 OK. 업데이트 알림 설정 off라고 꼭 나와야 됩니다. 보이시죠? 이러면 되신 겁니다. 그럼 다시 홈 버튼 눌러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